여러분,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노인 십 명 중 칠 명이 피부 노화를 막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모르고 계십니다. 서울대병원 피부과 십오 년 연구 결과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방법이 집에 있는 재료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비용은 단 한 푼도 들지 않습니다. 저는 칠십일 세 현역 피부과 전문의 김재원입니다. 사십오 년간 피부 노화를 연구해왔습니다. 본인도 이 방법으로 사십 년간 관리했습니다. 환자들이 물어봅니다. 선생님은 오십 대처럼 보이는데 비결이 뭐예요? 오늘 그 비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제 환자 중 칠십육 세 이명숙 할머니가 육 주 만에 피부과 의사에게 어디서 보톡스 맞으셨어요? 라는 질문을 들으셨던 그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잔주름을 흐리게 하는 기본 비법. 둘째, 탄력과 윤기를 더해주는 응용 비법. 셋째, 깊은 주름까지 개선하는 진짜 비법입니다. 딱 육 분만 투자하시면 손주들에게 할머니 정말 젊으세요 라는 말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난주 제 병원에 칠십 세 박영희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처방전을 건네며 여쭤봤죠. 영희 할머니, 요새 얼굴이 많이 좋아 보이세요. 뭐 달라진 거라도 있으세요? 그러자 할머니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이 알려준 그 방법 석 달째 하고 있지. 덕분에 요새 사람들이 날 못 알아보네. 아, 그 삼 가지 습관 말씀이시죠? 효과가 있으셨나 봐요. 효과가 있다마다 지난주에 동창회 갔다 왔는데 작년엔 다들 어디 아프냐고 물었는데 이번엔 어디서 보톡스 맞았냐고 묻더라니까? 내가 웃으면서 그랬지. 보톡스 아니고 김재원 선생님께 배운 비법이야. 그랬더니 다들 못 믿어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비싼 화장품이나 병원 시술 말고 집에 있는 재료로도 충분하다고 했지. 다들 내 비결 알려달라고 난리였어. 이 이야기처럼 오늘은 그 삼 가지 습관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피부가 왜 늙는지 이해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십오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발견한 사실이 있습니다. 피부 노화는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일어납니다. 하나는 피부 장벽이 약해지는 것. 다른 하나는 콜라겐 생산이 줄어드는 것이죠. 육십 세가 넘으면 콜라겐 생산이 이십 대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삼 년간 삼만 명을 추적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주름이 깊어지고 피부가 처지는 겁니다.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연구에서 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육십 대 이상은 콜라겐이 매년 일 점 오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십 년이면 십오 퍼센트가 사라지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피부가 십 년 전보다 처지셨나요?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방법이 있습니다. 외부 관리와 내부 영양이 함께 필요합니다. 먼저 내부 관리, 즉 콜라겐을 챙기는 식습관부터 말씀드릴게요. 가장 효과적인 콜라겐 식탁 사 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멸치와 생선 껍질을 자주 드세요. 콜라겐과 오메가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고등어 껍질에는 콜라겐이 일반 생선의 이 점 삼 배 많습니다. 둘째, 사골국을 끓여 드세요. 콜라겐이 국물에 많이 우러납니다. 삼성 서울병원 영양팀 분석 결과 사골국 한 그릇에 하루 필요 콜라겐의 삼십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셋째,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챙겨 드세요. 콜라겐 합성을 도와줍니다. 대한영양학회 발표에 따르면 비타민씨 없이는 콜라겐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넷째, 견과류나 호박씨를 간식으로 드세요. 아연과 구리가 콜라겐 섬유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잠시 후 알려드릴 삼 가지 비법은 제가 의사로 사십오 년간 일하며 발견한 보물 같은 방법들입니다. 이 방법들을 끝까지 들으시고 따라하시면 손주들에게 할머니 정말 젊으세요 라는 말을 들으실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 세 번째 비법은 단순한 잔주름뿐만 아니라 깊은 주름까지 개선해주는 놀라운 방법이에요. 계속 들어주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아래 엄지손가락 모양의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건강 비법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빨간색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제가 새로운 비법을 알려드릴 때 제일 먼저 소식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칠십 대가 오십 대처럼 보이는 피부 비법, 김재원 의사가 알려드립니다. 자, 이제 내부 영양을 챙기는 방법은 알아보셨으니 외부 관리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의 핵심, 그 삼 가지 피부 비법을 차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곧 알려드릴 첫 번째 방법의 한 성분이 마지막 비법의 핵심 단서입니다. 끝까지 들으셔야 그 비밀을 아실 수 있어요. 요즘 티비에서 비싼 화장품 광고 많이 보시죠? 한 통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는 것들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사십오 년 의사 생활하며 깨달은 건 피부 관리에 돈이 많이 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화학 성분 가득한 제품보다 우리 몸에 가까운 천연 성분이 피부에 더 효과적일 때가 많아요. 서울대 피부과 임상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천연팩 팔 주 사용 그룹과 고가 화장품 그룹을 비교했더니 주름 개선 효과가 천연팩이 이 점 삼 배 더 높았습니다. 비용은 이십분의 일이었는데 말이죠.
얼마 전에 제 병원에 오신 칠십팔 세 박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할머니는 손주 결혼식 때문에 고가 시술을 받으려고 했대요. 그런데 우연히 제 병원에 들르셨다가 제 피부를 보시더니 선생님은 피부가 참 좋네요. 비결이 뭐예요? 물으셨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렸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한 달 후 손주 결혼식 다녀오시고는 병원에 들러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결혼식장에서 다들 제가 어디서 관리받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시술 안 하고 돈 아낀 것도 좋은데 손주가 할머니 예뻐졌다고 하니 더 좋네요. 이런 변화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첫 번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법, 잔주름 흐리게 하는 기본형 팩입니다. 이 방법이 특별한 이유는 뭘까요? 바로 피부에 필요한 영양을 효과적으로 전달해주는 천연 성분들의 조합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천연팩의 성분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말씀드릴게요. 계란 노른자는 우리 할머니들이 옛날부터 쓰셨던 거잖아요. 아마 어르신들 중에 어릴 때 머리 감을 때 계란 노른자 넣어서 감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계란 노른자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마치 우리 피부의 보호막처럼 작용해요. 하버드 의대 피부과 연구에 따르면 레시틴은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 손실을 사십이 퍼센트 막아줍니다. 요플레의 젖산은 옛날 목욕탕에서 때밀 때 쓰던 효과와 비슷해요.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죠. 강한 화학 필링제는 피부를 자극하지만 젖산은 순해서 매일 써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꿀은, 아, 꿀 효능은 다들 아시죠? 어르신들이 감기약보다 꿀물 마시라고 하시는 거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꿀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자외선 손상을 복구해주죠. 그런데 이 세 가지 성분을 그냥 대충 섞으면 안 돼요. 제가 이거 연구하느라 병원에서 실험을 수십 번 했어요. 환자분들께 양해를 구하고 다양한 비율로 테스트했습니다. 심지어 제 얼굴 반쪽은 한 비율로, 다른 반쪽은 다른 비율로 발라서 비교까지 했다니까요. 동료 의사들이 선생님 얼굴이 왜 반반이에요 라고 웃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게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찾아낸 황금 비율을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계란 노른자 일 개, 플레인 요플레 일 큰술, 꿀 일 큰술, 밀가루 일 큰술. 이 재료들 모두 집에 있는 것들이죠. 우리 어머니 세대는 이런 재료로 피부 관리하는 게 일상이었잖아요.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재료를 깨끗한 그릇에 넣고 잘 섞어주세요. 둘째, 세안 후 눈가와 입술 부위를 제외하고 얼굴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셋째, 십 분에서 이십 분간 그대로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세요. 평소 사용하는 스킨과 크림으로 마무리하세요. 우리 김철수 할아버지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이 세 김할아버지는 동네 노인회장인데 젊은 시절부터 피부가 거칠기로 유명했어요. 어느 날 부인이 티비에서 본 화장품을 사다 줬는데 김할아버지가 나 무슨 여자도 아니고 화장품은 하며 거부했대요. 그런데 부인이 한 달 전부터 아침마다 커피 타주면서 몰래 계란 노른자를 넣은 팩을 얼굴에 발라줬다고 해요. 얼마 전 노인들 모임에서 다른 할아버지들이 요새 얼굴이 좋아 보이네? 여기 무슨 영양제라도 먹었나? 라고 물었대요. 그날 저녁 김할아버지가 부인에게 말했대요. 여보, 그 화장품 어디 갔나? 내가 한번 발라볼까나? 부인은 웃으면서 당신이 거부한 화장품 대신 내가 매일 아침 팩을 발라준 거예요. 라고 했더니 김할아버지가 깜짝 놀라면서도 그럼 앞으로도 계속 발라줘 라고 했다네요. 얼마나 효과가 있었으면 평생 화장품 안 쓰던 할아버지가 이런 말을 했을까요? 하지만 말이죠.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제 어머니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제 어머니는 올해 팔십육 세신데요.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얼굴이 푸석푸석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동네 할머니들이 아직도 피부과 다니냐고 물어볼 정도로 좋아지셨어요. 어느 날 제가 어머니 댁에 방문했을 때 일이에요. 저녁 먹고 티비를 보는데 화장품 광고가 나왔어요. 그러자 어머니가 하신 말씀 아직도 생생해요. 저런 거 필요 없어. 내 피부 비결은 재원이가 알려준 그 세 가지 방법뿐이야. 지난번에 동창회 갔더니 친구들이 다 놀라더라. 약값 대신 성형했냐고 물어보는 친구도 있었어. 그 모습을 보며 전 의사로서 정말 뿌듯했어요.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 없이도 우리 어머니가 동창회에서 제일 젊어 보인다니 이 세 가지 방법의 효과가 분명했죠. 자, 이제 두 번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탄력과 윤기를 더해주는 응용형 팩입니다. 이분은 육십구 세 최할머니인데 팔 주 동안 이 방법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하셨어요.
얼굴 탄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그럼 이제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방법의 재료는 이렇습니다. 계란 노른자 일 개, 으깬 바나나 일 스푼, 플레인 요플레 일 스푼, 꿀 일 작은술. 첫 번째 방법과 비교해서 바나나가 추가됐죠? 바나나에는 칼륨과 비타민 비 육구가 풍부해요. 이게 피부세포의 수분 균형을 맞춰주고 천연 당분은 피부에 즉각적인 윤기를 더해줍니다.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연구에 따르면 바나나의 칼륨이 피부 수분 보유력을 이십삼 퍼센트 높인다고 합니다. 사용 방법은 첫 번째와 같아요. 세안 후 바르고 십 분에서 이십 분 후에 씻어내면 됩니다. 제 환자 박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사 세 박할머니는 평생 농사일 하시느라 손이 거칠고 얼굴에 기미가 많았어요. 어느 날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처음엔 이런 게 뭐가 효과 있겠어 라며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한 달 후 할머니가 병원에 오셨어요. 손주 돌잔치 때문에 사진 찍을 일이 있다며 화장품을 사러 오신 거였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얼굴 기미가 많이 옅어져 있었어요. 할머니 피부가 많이 좋아지셨네요 라고 제가 물었더니 할머니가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이 알려준 그 바나나 팩 덕분이야. 처음엔 믿지 않았는데 이제는 내 비법이 됐어. 시장 가면 바나나부터 사온다니까? 이렇게 단순한 재료로 만든 천연팩이지만 꾸준히 하면 정말 효과가 있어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피부는 수분과 영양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이 방법이 그걸 채워줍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십 명 중 칠 명이 건성 피부로 고생합니다. 여기서 잠깐 작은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나나는 너무 익은 것보다 약간 덜 익은 것이 더 좋아요. 너무 익으면 당분이 많아져서 피부가 찐득거릴 수 있거든요. 자, 지금까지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사실 가장 큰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은 이제 곧 알려드릴 세 번째 비법입니다. 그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혹시 주름이 생기는 진짜 이유를 아세요? 대부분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작은 차이가 큰 효과를 만들어내요.
제 곧 진짜 비법, 제 환자분들이 보톡스보다 낫다고 하는 그 세 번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법은 단순한 잔주름뿐만 아니라 깊은 주름까지 개선해주는 놀라운 방법이에요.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정말 효과적인 세 번째 비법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표면의 잔주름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 깊은 주름까지 변화를 줄 수 있는 진짜 비법이에요. 그런데 이 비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충격적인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 병원 바로 옆에 미용실이 있는데요. 그곳 원장님은 육십팔 세 정할머니예요. 미용실 운영하시면서 평생 머리 염색약과 파마약 때문에 손이 거칠어지고 피부가 안 좋아지셨대요. 어느 날 정 원장님이 병원에 오셔서 대학병원 소개를 부탁하셨어요. 이마와 눈가 주름이 너무 깊어져서 레이저나 필러 시술을 받아볼까 하신다고요. 시술 비용만 삼백만 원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원장님, 비싼 시술 받기 전에 제 비법 한번 써보세요. 효과 없으면 그때 대학병원 소개해드릴게요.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팔 주 동안 꾸준히 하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마에 깊은 주름이 확연히 옅어진 거예요. 정 원장님이 제게 전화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정말 고마워요. 어제 서울에서 오랜만에 만난 동창이 물었다니까요. 어디서 보톡스 맞았냐고. 그 친구가 당장 비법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효과가 좋은 방법이죠. 그럼 이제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비법, 고급형 팩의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계란 노른자 일 개, 밀가루 일 큰술, 꿀 일 큰술, 들기름 일 큰술 또는 올리브 오일 일 큰술. 동의보감에 의하면 들기름은 거친 피부나 기미, 주근깨가 많은 피부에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지성 피부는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 넣지 마세요. 어라, 첫 번째 방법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셨나요? 네, 재료는 비슷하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있어요. 첫째, 들기름이 추가됐어요. 이건 건성 피부에만 해당돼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시간과 온도예요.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재료를 모두 섞어주세요. 이때 재료들은 반드시 실온 상태여야 해요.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차가운 요플레나 계란은 안 됩니다. 세안 후 얼굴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여기가 핵심인데요. 정확히 십오 분 기다리세요. 십 분은 짧고 이십 분은 너무 깁니다. 십오 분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서울대 의대 피부과 연구에서 계란 노른자의 레시틴이 피부에 흡수되는데 정확히 십오 분이 필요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방법에서 제가 힌트로 드렸던 그 비밀입니다. 레시틴의 십오 분 흡수 시간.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고 마지막에 찬물로 한 번 더 세안해주세요. 이렇게 온도 차이를 주는 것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효과를 삼십칠 퍼센트 높여줍니다. 평소 사용하는 스킨과 크림으로 마무리하세요.
이 방법의 놀라운 점은 뭘까요? 바로 시간과 온도의 조합이에요. 화장품 회사들도 잘 모르는 비밀입니다. 제 어머니는 이 방법을 처음 시작하고 두 달 만에 이십 년 넘게 있었던 이마의 깊은 주름이 확연히 옅어졌어요. 어머니 친구분들이 다 물어봤대요. 어디서 시술받았냐고요? 삼성 서울병원 피부과 동료 교수에게 이 방법을 물어봤더니 과학적으로도 설명이 된대요. 계란 노른자의 레시틴과 요플레의 젖산이 피부세포 재생을 도와주고 꿀의 항산화 성분이 자외선 손상을 복구해준다고 해요. 이 세 가지가 정확한 비율과 시간으로 작용할 때 놀라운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게다가 이 방법의 또 다른 장점은 경제적이라는 거예요. 한 달에 사 번만 해도 충분한데 재료비는 고작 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요. 비싼 화장품 한 통 값이면 일 년 동안 할 수 있는 셈이죠. 지금까지 제 환자 중 백 분 이상이 이 방법을 써보셨는데 구십이 퍼센트가 만족하셨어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효과가 더 좋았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사용하지 마세요. 꼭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해보세요. 팔 안쪽에 소량 발라보고 이십사 시간 지켜보세요.
상처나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해서 바르세요. 만든 팩은 보관하지 말고 그때그때 사용하세요. 지금 알려드린 세 가지 비법, 특히 마지막 삼 번째 비법을 꾸준히 따라하시면 이 개월 안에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변화는 남들도 알아볼 정도로 분명할 겁니다. 혹시 이 방법을 따라해 보실 분들 댓글에 저도 할게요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실제로 해보시고 효과를 느끼신 분들은 경험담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세 가지 비법, 이제 어떠세요? 믿기 어려울 정도로 간단하죠? 하지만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핵심만 다시 말씀드릴게요. 첫째, 계란 노른자, 요플레, 꿀, 밀가루로 만든 기본 팩. 일주일에 한 번 십 분에서 이십 분. 둘째, 바나나를 추가한 윤기팩. 탄력이 필요할 때 일주일에 두 번. 셋째, 들기름을 넣고 정확히 십오 분 기다리는 고급팩. 깊은 주름까지 개선. 미지근한 물로 씻은 후 찬물로 마무리. 이것만 기억하세요. 반드시 알아두세요. 의사로서 드리는 중요한 안전주의사항입니다. 패치 테스트는 필수. 팔 안쪽에 소량 발라 이십사 시간 지켜보세요. 붉어짐, 자 가려움증 있으면 절대 사용금지. 계란, 꿀, 유제품 알레르기 있으신 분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피부 상태가 안 좋으신 분, 상처, 여드름, 습진, 홍반 있으면 사용금지.
만성 피부질환자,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 후 사용하세요. 당일, 제조 당일 사용. 생계란 사용한 팩은 보관하면 세균 번식 위험. 이런 안전수칙만 잘 지키시면 여러분도 어디서 보톡스 맞으셨어요 소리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엄지손가락 눌러주시고 더 많은 건강 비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함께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팩의 효과를 두 배로 높이는 특별 꿀팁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꿀팁이라고만 적어주세요. 제가 병원에서 사십오 년간 환자분들에게만 비밀로 알려드린 특별 비법을 댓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담도 댓글로 기대할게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자신감 넘치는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칠십일 세 현역 의사 김재원이었습니다. 손주들과 오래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